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지칠 줄 모르는 변화의 정신으로 개교 70년 동안 발전과 성장을 이어온 국립목포대학교. 내일을 향한 힘찬 도약과 높은 비상이 국립목포대학교의 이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70년 건학의 힘, 지역과 더불어 세계로 미래로 국립목포대학교. 국립목포대학교의 교육 특성화와 연구 역량은 이미 최고 수준입니다. 천혜의 자연환경 속에서 30여 년 전부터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는 해양 관련 연구. 교육부 지방대학 특성화 사업에 선정된 조선해양 특성화 사업단, 친환경 바이오 및 해양 레저 스포츠 관광 특성화 사업단은 신해양 산업 육성과 농업의 6차 산업화 및 해양 레저 관광 산업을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수준 높고 검증된 연구 실력을 자랑하는 국립목포대학교는 국내 유일의 섬 연구기관인 도서문화연구원의 인문한국사업과 서남권 중형조선사업 지역혁신센터, 해양케이블 시험연구센터 및 천일염 연구센터 신설 등을 통해 연구력을 겸비한 교육중심 대학으로 새롭게 거듭나고 있습니다. 연구하기 좋은 대학인 국립목포대학교는 교수 1인당 연구비가 6년 연속 1억 원을 돌파하였고 연구비 누적 수주 금액만 매년 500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 신해양 시대의 리더로 거듭나고 있는 국립목포대학교는 차별화된 특성화로 지역 전략 산업을 이끌며 지역의 미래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국립목포대학교는 올바른 인성과 창의적 융합을 바탕으로 현장 밀착형 인재를 양성합니다. 국내 유일 해상풍력 및 신해양 산업 인력양성 링크 사업 선정, IPP형 일학습 병행제 운영기관 선정, 대학 창조 일자리센터 사업 선정과 함께 호남권 최초 국제건축학 교육 인증과 공학교육 인증은 국립목포대학교의 특별한 교육 경쟁력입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사회 수요 맞춤형 융합 인재 교육 시스템을 자랑하는 국립목포대학교에서는 8개의 단과대학과 4개의 대학원에서 사회가 원하는 우수한 인재를 배출하고 있으며 취업이 잘 되는 대학으로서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립대학 유일의 지적학과는 대한지적공사 공채 전국 최대 합격자와 전라남도 지적직 공무원 공채 석관을 자랑합니다. 또한 2009년에 신설된 간호학과는 서울 등 전국 유수의 대형 병원에 대부분 합격하는 등 졸업이 곧 취업이라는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지역 발전을 선도해온 국립목포대학교는 기본에 충실한 교육과 학생이 행복한 교육을 기반으로 지역 명품 대학으로서의 명성을 이어나가고 있으며 또한 도림, 목포, 남악, 그리고 신해양 산업단지 캠퍼스까지 4개의 특성화 캠퍼스 시대를 개막한 국립목포대학교는 대불 산학융합지구 조성사업 선정 및 한전 등 혁신도시 공공기관 이전을 통한 에너지밸리 조성과 함께 한중 FTA 체결 등을 발판으로 지역과 세계를 연결하는 특화된 교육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신해양산업 특성화학과인 조선해양공학과는 지역 전략산업을 이끌고 있으며 친환경 바이오 융합학과는 식품영양, 원예과학, 한약자원, 해양수산자원 트랙을 선택하여 이수함으로써 녹색의 땅 전남의 미래를 이끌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목포시 인문도시 사업 선정과 신안군 발전 정책개발 연구협약 체결 및 전남 창조경제혁신센터 서부권 상담실 운영을 통해 지역과 연계한 다양한 프로젝트 등이 실제적인 성과를 거두면서 산학협력 및 공동연구를 원하는 지자체와 지역 중견기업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국립목포대학교는 지역의 인재에게 꿈과 희망을 선사함으로써 지역에서 사랑받고 존경받는 대학으로 거듭 성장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중심을 향한 변화와 혁신의 바람이 국립목포대학교에 불고 있습니다. 국제협력사무소 구축 추진, 전남 유일 한국어 능력시험 공식 시행기관 선정, 한국국제협력단 국제협력개발사업 선정. 국립목포대학교는 세계화와 지역화를 동시에 지향하며 신해양 시대를 선도할 글로벌 리더를 키우고 있습니다.
Coming here has been one of the greatest opportunities of my life.
想像していた以上のことを学んでいます。
在木浦大学度过的时光是我今生都不会忘记的。
국립목포대학교는 세계 30여 개국과 110여 개 기관과 교류 협정을 맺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 옌타이시에서 재중동문회를 결성하는 등 탄탄한 국제적 네트워크를 맺어온 우리 대학은 교환학생제도, 복수학위제도, 국제 인턴십 프로그램 등을 통해 세계를 발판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글로벌 인재를 키웁니다.
Mokpo National University offers students a variety of programs to help develop a global mindset.
국립목포대학교는 아시아 중심의 국제교류 허브 대학으로서 거듭나고 있습니다. 세계가 곧 우리의 무대인 국립목포대학교. 이 안에서 우리는 세계를 품고 비상의 날개를 펼치고 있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대학의 진정한 원동력은 바로 탄탄하고 든든한 교육적 지원 혜택입니다. 특히 저렴한 등록금과 풍부한 장학 혜택은 학생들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으며 학생 지원 서비스 통합 시스템 구축으로 학생 중심의 행복한 캠퍼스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목포대학교는 저에게 햇빛입니다. 저는 학교의 다양한 시스템을 통해서 성장하고 있고 제 꿈을 향해 나아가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지역과 세계를 품는 국내외 봉사활동으로 전문성과 인성을 두루 겸비한 통섭형 인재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지역민의 꿈을 이어주는 평생교육원과 지역문화 상생 배움터로서 도서관과 박물관 등은 지역민과 함께 배움의 기회를 공유하고 있으며 행복을 나누는 교육 기부 활동 등을 통해 지역의 행복 지수를 높이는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민에게 받는 사랑을 나눔으로 실천하는 목포대 봉사단 활동은 배움을 나누고 희생의 가치를 실현하는 아름다운 정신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국립목포대학교는 발전적 변화, 창의적 혁신, 열린 소통, 따뜻한 협력을 바탕으로 지역과 더불어 세계로 미래로 더욱 성장 발전해 나아갈 것입니다.
세계적인 신해양 시대의 중심 대학으로 나아가기 위한 국립목포대학교의 새로운 비전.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지역의 변화와 성장을 이끌고 아름다운 70년의 역사를 넘어 새로운 100년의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 지역과 더불어 세계로 미래로. 국립목포대학교.